스물셋. 나는 모든 게 무너진 날 밤늦게 택시를 탔어요. 실패한 시험, 헤어진 연인, 갈 곳 없는 밤. 그날은 죽고 싶다는 말이 입 밖으로 나올 뻔했어요. 택시 뒷자리에 앉아 창밖을 보며 눈물만 흘리고 있었어요. 아무 말도 하기 싫었고 기사님도 조용했죠. 한참을 가다가 신호대기 중이었어요. 나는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아, 정말 사라지고 싶다. 그런데 그때 기사님이 갑자기 한마디 하셨어요. 아가씨, 그거 알아요? 아무 말 안 해도 울고 있는 거 다 보여요. 나는 화들짝 놀랐어요. 뒷유리로 얼굴이 비쳤나? 울음이 들렸나? 그도 그럴게. 나는 아무 말도 안 했거든요. 그저 눈물만 흘리고 있었어요. 잠시 침묵이 흐르고 기사님이 다시 말했어요. 내 딸도 스물셋이에요. 얼마 전에 세상을 떠났어요. 그 한마디에 숨이 멎는 줄 알았어요. 그날도 조용했어요. 말 한마디 없이 택시에서 내렸죠. 그날 밤 마지막 전화도 안 받았어요. 그래서 전 요즘 젊은 손님이 조용하면 무서워요. 혹시 내 딸처럼 혼자 사라질까봐. 그 말에 참았던 울음이 터졌어요. 그는 말없이 휴지 한 장을 건넸고 나는 조용히 숨죽여 울었어요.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요금을 계산하려 했는데 기사님이 고개를 저었어요. 딸한테 해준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할게요. 그리고 차문이 닫히기 직전 그가 조용히 말했어요. 살아줘요. 제발. 살아줘요. 그 말 한마디가 그 밤 나를 붙잡았어요. 그게 없었으면 아마 난 그날 사라졌을지도 몰라요. 시간이 지나 나는 다시 살아가고 있어요. 아직도 무서울 때가 있지만 그날의 목소리가 아직도 귀에 남아 있어요. 살아줘요. 제발. 살아줘요.